안녕하세요, 웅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또 카페에 왔는데요. 여기는 올라라는 카페이고 어, 되게 핫하다고 들었는데 제가 좀 일찍 왔어요. 그래서 이 층은 구경을 못할 것 같고 일 층 되게 핑크색에 어, 되게 구조도 이쁜 것 같아요. 음. 저 오늘은 남자와 여자로 좀 사용할 수 있는 수어를 배워볼 건데요. 네, 오늘은 뭐 쉬운 것들만 알려드리고 아마 두 번째로 좀 다른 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남자입니다. 남자. 남자, 그리고 여자입니다. 네. 남자는 사실 이렇게 해도 남자고요. 이렇게 해도 여자인데요. 보통 남자라고 부를 때는 남자, 여자라고 할 때는 여자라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이제 많이 쓸 거라서 어, 우선 먼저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까 전에 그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렇게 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 두 손을 다, 두 손을 예, 다 펴서 붙인 다음에 살짝 흔들면서 옆으로 가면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흔드는 게 사실 사람인데 요즘 뭐 편, 그냥 보통, 보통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냥 옆으로 가는 거. 옆으로 이렇게 떼어주면 사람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네, 그냥 뭐 그냥 느낌이 뭐 그냥 사람 같나요? 네. 저도 뭐 어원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영상을 보면 그 여동생을 배웠었잖아요. 여동생의 어떤 여기에 어떤 기준을 두고 내리면 여동생을 배웠었는데요. 근데 이 기준에서, 이 기준에서 올리게 되면 누나, 근데 이 기준에서 내리면 여동생이 됩니다. 근데 남자는 우리가 수영이 조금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좀 외국이라서 좀 손가락 조심해야 될 수, 이 기준에서 올리면 뭐 형이나 오빠, 그리고 이 기준에서 내리면, 어, 그래서 내리면 뭐 남동생, 가방이 나오네요. 남동생 또는 네, 남동생이겠네요. 보통 네, 남자 동생. 내리면 남동생, 올리면 어, 오빠나 형. 되게 수영을 쓰고 빨리 내리게 돼요. 이게 여기서는 되게 욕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우리가 뭐 수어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좀 다르겠지만 어, 좀 다를 수 있겠네요. 네. 아, 이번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뭐 티비에서나 영상으로 많이 보셨을 텐데 어, 이렇게 하면 조심스러운데 네, 이렇게 하면 형제가 돼요. 형제. 근데 우리 예전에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수화통역사분이 나오셔서 막 이렇게 하고 웃으면은 나온 게 있는데 그거는 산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산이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서는 한국에서만 이렇게 하고 뭐 미국이나 뭐 이런 나라에서 베트남도 모르겠어요. 이거를 사용할 경우에 갑자기 맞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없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그리고 뭐 쳐다보는 사람도 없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매가 돼요. 자매. 그러면 남매에 대해서도 남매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왼손엔 형, 오빠, 남동생, 여기는 여자 해서 이렇게 하면 남매가 돼요. 저는 여동생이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매겠죠. 네, 이렇게 남매 사용하고요. 뭐 이 영상을 좀 보셨다면 나 여동생 있어, 나 남동생 있어 라고 하면 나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나는 남동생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될 수도 있겠죠. 이번 영상 짧게 찍을 거라서 음, 아마 아버지, 어머니, 뭐 할머니, 할아버지 좀 가족 관계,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로 뭐 사용할 수 있는 뭐 수, 수어 단어들 이런 것들은 그 다음 영상에서 좀 정리되는 대로 다시 한번 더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네, 남자, 여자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웅쌤이었습니다.